안녕하세요. 제시하다의 Jessie입니다. 오늘은 저번 블랙하울에서 보여드렸던 odd one out 브랜드에서 나온 원피스형 블랙 자켓으로 총 여섯 가지의 스타일을 해보는 그런 영상을 제작해보려고 합니다. styling에 관심이 많고 이쪽에 종사하시는 분이라면은 한 번쯤 한 아이템으로 일주일 나기, 뭐 한 아이템으로 몇 가지의 컨셉을 스타일링 해보기 이런 영상을 많이 찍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찍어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만약에 내가 한다면 어떤 컨셉으로 어떤 아이템으로 어떻게 styling을 할 것인지 이게 어, 제 자신 또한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는 약간의 스토리를 부여하면서 총 여섯 가지 컨셉으로 재미나게 해보려고 합니다. 명품 브랜드인 구찌를 좋아하는 한 소녀의 룩, 심플함에 약간의 엣지를 추구하는 삼십 대 커리어 우먼의 착장, 영국 고등학교에 다니는 소녀의 룩, 보헤미안 feminine 룩, 영하고 힙한 트렌디한 룩. 마지막 착장은 제가 영국 드라마 스킨스를 좋아했었는데요. 거기에서 나온 에피의 패션 한 착장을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 스토리가 조금씩 가미가 되었으니까 재밌겠죠? <laughs> 컨셉과 분위기에 따라서 립 컬러, 액세서리, 헤어스타일도 조금씩 변화를 줘볼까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제 영상 시작해볼까요? Go go! 귀걸이와 초커를 했지만 딱히 별다른 styling을 하지 않는 정말 기본 basic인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변신을 시작해볼게요. 짠! 이렇게 코디해보았습니다. 과감한 패턴 블라우스에 보시면은 액세서리 하울 때 보여드렸던 이 풍뎅이 목걸이와 호랑이 목걸이를 같이 또 이중으로 레이어링 했는데 이 상단부가 조금 더 쫀쫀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목걸이를 두 개 레이어링 하니까 그렇다고 너무 튀지 않는 게 이 패턴들이 더 먼저 시선이 가니까 이렇게 액세서리를 두 개나 차도 괜찮은 것 같아요. 구찌 벨트를 해줬고요. 크림색 컬러 스커트를 매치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간절기 영웅 느낌으로 블랙 자켓을 입어주면은 따뜻한 날씨에 딱 알맞은 코디가 되죠. 입다가 좀 덥다 싶으면 이렇게 벗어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찌 가방을 들어주고 구찌 블로퍼까지 신어주면 정말 구찌를 좋아하는 소녀의 착장이 되는 거죠. 하지만 자판만 구찌일 뿐 이런 블라우스나 액세서리는 맥시멀리즘 느낌만 가미가 된 타 브랜드, 그러니까 뭐 정말 그 브랜드만 입지 않아도 그 브랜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연출을 하고 싶었습니다. 디올이나 샤넬에서 가장 밝은 컬러라고 하면은 화이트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구찌에서 밝은 컬러는 화이트보다는 조금 더 크림 컬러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그 이유는 구찌 부티크를 가보시거나 아니면은 구찌 캠페인 것들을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레트로하고 빈티지한 컨셉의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완전히 새하얀 화이트보다는 살짝 옐로우기가 가미가 된 그런 아이보리 또는 크림 컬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 블라우스라든지 이 스커트라든지 모두 다 화이트가 아닌 크림 컬러를 저는 선택하여 이렇게 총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짜잔! 이번에는 심플함을 좋아하지만 살짝의 엣지도 또 놓칠 수 없는 그런 삼십 대 커리어 우먼의 착장을 한번 연출해 보았습니다. 저번에 봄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클러치 스튜디오의 블라우스를 안에 이너로 맞춰입었거든요. 근데 이 소매가 길다 보니 자켓 밖으로 나와요. 그래서 되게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음. 법원으로 출근하는 그런 여자 변호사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삼십 대 커리어 우먼 룩 딱이지 않나요? 너무 또 심플하면은 본연의 개성이 없기 때문에 저는 포인트백을 들어주려고 해요. 컬러풀한 루이비통 트위스트 버블백을 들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가방 컬러에 맞춰서 조그만한 이런 녹색 사과 이어링도 같이 매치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의는 그냥 심플한 부츠컷의 인디고 컬러 데님입니다. 하의와 자켓이 어두우니까 이너는 꼭 밝은 색으로 매치를 해서 얼굴 반사판 효과를 줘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연출해 보았습니다.
영국 고등학교에 다니는 한국 소녀 교복 스타일로 연출해봤습니다. <laughs> 조금 전 착장하고 다른 점은 데님을 벗었고요. 셔츠는 그대로인데 원래 블라우스에 부착되어 있었던 기본 리본은 탈착하고 떼내고 이렇게 교복스러운 트윌리로 교체하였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영해 보이게 머리를 삐삐머리를 했고요. 양갈래로 묶어보았고 유러피안 느낌이 나도록 보토햇을 써보았습니다. 어, 마음에 들어요. 뭔가 젊어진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네요. 짜잔! 이번에는 이렇게 여성스러운 화이트 레이스 시스루를 안에 받쳐 입고요. 자라에서 구매했었던 레이어링이 가능한 자수가 나져 있는 시스루 원피스를 같이 또 레이어링 해주었습니다. 그 위에 조금이라도 허리가 더 위로, 다리가 더 길어 보일 수 있도록 벨트를 해주었고요. 그렇게 해서 약간 보헤미안스럽고 feminine하게 연출한 룩입니다. 영하고 힙하고 트렌디한 느낌의 이 착장은 레이어링이 주 관건입니다. 그래서 이 화이트 셔츠 블라우스 위에 자켓을 입었고요. 이 자켓 위에 저번에 블랙하울에서 보여드렸던 레이어드 플리츠 스커트를 레이어링 해줬고요. 그 위에 서스펜더를 이렇게 착용해보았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는 멋쟁이 모자인 마린캡을 착용해보았고요. 서스펜더를 활용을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한 재작년이었나? 샤넬 서스펜더로 styling을 하고 나온 제니의 무대 의상을 보고 반했거든요. 그래서 나도 언젠가는 서스펜더를 이용해서 한번 styling을 해봐야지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렇게 오늘 해봅니다. 어, 서스펜더를 하니까 조금 더 젊어 보이고 밋밋한 자켓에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서스펜더의 두께에 따라서 느낌이 또 다 다르더라고요. 두 마디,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두께감인데요. 그래서 좀 스포티한 느낌이 듭니다. 만약에 레이스 상의 위에 얇은 서스펜더를 착용했다면 되게 feminine하고 여성스러우면서 약간 포인트가 되는 그런 styling이 가능할 거예요. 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두꺼운 로고가 팍팍팍 들어가 있는 서스펜더는 스포티하고 캐주얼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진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음.
저는 신진 디자이너 브랜드를 좋아하는 게 일단 갓 사업을 시작한 사람들이어서 되게 열정적이고 디자인과 퀄리티 대비 가격이 싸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신진 디자이너 브랜드를 많이 애용을 하고요. 또한 같은 디자이너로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돼드리고 싶더라고요. 왜냐면은 홍보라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별로 구독자도 없고 하지만 조금이나마 그분들이 브랜드를 알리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분들과 사적인 뭐 그런 관계도 아니지만 여튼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상부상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짜잔! 이번에는 이렇게 배지를 가득 달아본 자켓 스타일링입니다. 스킨스의 에피가 약간 락시크 느낌이 나게 styling을 하거든요. 요즘 트렌드에는 조금 맞지 않아서 살짝 절제된 느낌으로 styling을 해봤습니다. 실버 은사가 들어간 듯한 티셔츠에 그 아래 저번에 보여드렸던 가죽 스커트를 한번 매치해봤습니다. 팔기장을 조금 쇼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걷은 상태에서 이렇게 조금 올려 입으려고 합니다. 자켓을 디자인하는 디자이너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이런 안감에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트라이프라든지 배색이 예쁜 컬러로 되어 있다든지 하면은 styling에 있어서 활용성이 더 높아지니까 그런 부분 좀 반영해서 디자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객의 만족도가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아무튼 <clears throat> 이렇게 많은 많은 배지를 달아본 자켓 스타일링입니다. 예쁜 배지를 찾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뭐 그런 배지를 전문적으로 파는 브랜드도 없거니와 보세도 딱히 없더라고요. 근데 매 시즌마다 예쁜 모티브로 항상 출시되는 그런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여자들의 로망 샤넬이죠. <laughs> 샤넬 가방은 속성을 띈 그런 패션 아이템이기 때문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껴지는데, 브로치를 한 개에 팔십만 원 주고 사기에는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자켓 styling을 해보기 위해서는 많이 구매를 했어야 되는데 한 열 개 정도 사려면은 가방 두 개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께 이런 styling이 가능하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품으로 사서 해보았습니다. 제가 여윳돈이 생긴다면은 사볼 예정인데요. 그때 진품과 가품 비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튼 이렇게 styling을 해봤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You and me. You and me. You and me.